네, 안녕하세요. 사 강 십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day anxiety, 모들 매일매일의 일상은요, is nothing surprising. 일상의 근심은 놀라울 것이 없다. 당연하죠. 우리 모두 경험합니다. 걱정, 근심 혹은 공황의 순간들을 경험, 경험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건- 그- 근심, 걱정이라고 하는 것은 it's not a binary proposition. Proposition이라고 하는 것은 명제 혹은 진술 이런 뜻이고 binary라고 하는 것은요. 어, 이분의 이분법의 이런 뜻이에요. 이분법의. 그러니까 둘 중 하나. 양자택일 이거죠. 이 bi란 단어가 항상 two의 느낌이다. 예, 두가 두 개다. 이렇게 보시면 이분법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그런 이분법적인 명제가 아니래요. Like a light, this light switch that is either on and off. 켜지거나 꺼지는 그런 전등 스위치와 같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딱딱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상해봐 명령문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상상해봐 명령문이고 imagine 때문에 여기 ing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돼요. Imagine ing요. 오케이. 그래서 조광기가 어, sliding up and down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상상해봐. 때때로는 빠르게 오르락 내리락 거리고 근데 또 어쩔 때는 거의 움직이지 않는 거죠. Hardly at all이니까 거의 움직이지 않는 걸 상상해봐. 이게 우리의 근심과 똑같다는 거죠. 음, 무조건 있다 없다 이런 게 아니라 어쩔 땐 되게 많고 어쩔 땐 빠르고 어쩔 땐 느리고 어쩔 땐 없고 뭐 이런 거죠. 낮은 수준의 근심은요 is present, 존재합니다. 우리의 삶에. 근데 너무 자주. So that 구문입니다. 이거 중요해요. So that 구문이니까 콤마가 있다고 that이 안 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음. 우리가 들이마시는 공기처럼, 여기는 이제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죠. 우리가 들이마시는 공기처럼 너무 자주 어, 존재해서 우리는 그것을 인식하지도 못해요. it이 가리키는 것은 요거죠. Low level anxiety가 되겠죠. 오케이? 예. 그것은 계속해서 it은 그 근심이고요. 발생한다. When we open the door to meet our new boss. 새로운 보스를 만나기 위해서 문을 열거나 when you look outside and see snow coming down as we are packing up our drive home. 우리가 집으로 운전하기 위해서 packing up 이제 준비하는 거거든요. Pack up은 이제 짐, 짐을 싸는 거니까 준비할 때 see snow coming 요겁니다. 예, see는 지각동사니까 예, 목적어 뒤에 ing. 눈이 내리는 것을 볼 때, 밖을 보고 눈이 내리는 것을 봤을 때, 새로운 보스를 만날 때, 예, 이럴 때 발생합니다. 근심은. 그렇죠? 아, 눈 오네. 어떡하지? 이렇게. 그리고 갑자기 우리는 어, suddenly paying close attention to, 엄청 집중합니다. Something, 어떤 것에. 어떤 거냐면 we would really rather not think about, 우리가 거의 생각하지도 않았던 어떤 것에.
But the feeling, 그러나 이 감정은요, doesn't last for more than a minute or two. Last for는 이제 지속되다는 뜻이죠. 일, 이 분 이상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밖에 보고 눈이 오는 걸 본 다음에 어, 아, 이거 어떻게 집에 가지? 이렇게 잠깐 생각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아, 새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라고 약간 근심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일단 우리가 새로운 보스를 만나면 나는 나는 get a sense of what is she what she's like. What like는 뭐뭇은 어떠한지란 뜻이죠. 이게 합치면 how예요. What이랑 how를 like를 합치면 그녀가 어떤지, 그녀 누구겠습니까? 보스겠죠. 그렇죠? 어떤지를 내가 알고 나면 나의 근심은 사라진다라는 거죠. 가라앉다, subside는 가라앉다, 사라지다 이런 뜻이죠. 내가 집으로 운전해서 갈 때 나는 봅니다. 도로가요, 여전히 clear하다. 눈이 쌓이지 않았다. 그러면 어때요? 걱정은 또 사라지는 거죠. Ease도 이제 뭐 쉬워지다, 사라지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 일단 우리가 느끼고 나면, 감지하면요. 뭘요? How things will turn out. Turn out은 이제 결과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 걱정했던 것에 대한 결과를 알고 나면 우리의 가벼운 걱정은요, 사라집니다. Fade away 역시 사라지는 거죠. Like a morning mist, 아침 안개처럼. Burnt off by the sun's warm, warmth. 태양 태양의 따뜻함에 의해서 타버리는 이거죠. 예. 걷혀버리는 이거 burnt니까 타버리는 거, 걷혀버리는 안개처럼 사라진다는 거죠. 예, 그래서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죠? 근심은 항상 있지만 뭐 작은 근심거리는 결과만 나타나면 바로 사라진다. 뭐 이런 얘기죠. 별거 없는 내용이네요. 그죠? 네. 여기까지 음, 십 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